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오늘은 수요예측 결과가 3개가 다 발표되는 날이라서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챙겨볼 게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은 행복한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겠어요. 우선 나노팀의 결과부터 볼 텐데요. 2023년 들어서 최고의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습니다. 기업 분석 내용은 아래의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늘 그렇듯이 수요예측 영상에서는 정리된 부분만 다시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노팀, 2차전지 방열 소재, 열을 밖으로 내뿜는 역할을 하는 그런 중요한 소재를 생산하는 기업이었죠. 전기차 충전 과정에서 안전과 효율을 책임지는 그런 소재였습니다. 16년에 설립이 됐지만 17년에 바로 현대 기아차를 다 고객사로 일찌감치 확보를 하면서 방열 소재로는 이미 매출이 잘 발생하고 있는 이쪽 분야에서는 선두를 달리고 있는 기업이었어요. 근데 경쟁이 좀 심화되고 있다는 부분이 우려스럽기는 했고 2019년부터 21년까지는 매출액이 막 2배씩 엄청나게 급성장을 보이다가 22년 들어서 수익성이 악화된 데다가 신규 공장 준공으로 인해서 자금 상황이 어려워진 부분이 있었습니다. 아무튼 경쟁이 심화되고 있기는 한데 나노팀이 지금 상황을 잘 유지할 수 있다면 꽤 매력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공모는 구주 매출 없이 진행이 되고요. 상장 직후에 유통 가능한 물량은 21.79%로 낮은 편이었어요. 근데 반 정도는 기존 주주의 물량이었고 또 공모가 상단 기준에 유통 가능 금액이 약 543억 원으로 조금 애매한 조건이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공모가가 비싸다고 봤었어요. 23년 추정 순이익을 활용한 데다가 비교 기업으로는 천보, 후성, L&F, SKC, 시장에서 대표적으로 고평가되고 있는 양극재나 분리막 이런 2차전지 소재업체들만 선정을 해서 적용했던 PER가 30배 이상으로 높았거든요. 그래서 나노팀의 최근 4개 분기 순이익과 공모가 하단 기준의 PER가 이미 40배 이상으로 계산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비싸다라고 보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유통 가능 금액, 기존 주주의 매도 가능성, 공모가가 모두 좀 불안불안한 수준이라서 공모가가 밴드 하단이나 그 미만의 확정이 된다면 좀 고민을 해볼 것 같다. 자, 하지만 규모가 매우 무겁고 또 공모가의 미래 가치가 잔뜩 담겨있던 제2호가 상장일에 좋은 성과를 내준다면 분명히 나노팀에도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사실 제2호의 상장일 결과를 보고 난 뒤에 수요 예측이 진행된 건 아니거든요. 수요 예측은 미리 진행이 됐었어요. 그럼에도 결과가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보시죠. 경쟁률 1723.21대 1. 이렇게 높을 줄이야.
23년 공모주들하고 비교해서 보시면요. 지금까지 중에서는 스튜디오 미르가 가장 높았었는데 그 기록을 깹니다. 나노팀이 가장 높은 경쟁률과 가장 높은 참여 건수를 보여주고 있어요. 엄청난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신청가격 분포표를 보시면 기관들이 나노팀의 성장 가능성에 매우 큰 점수를 준 듯합니다. 왜냐하면 공모가 밴드가 11,500원에서 13,000원이었거든요. 근데 13,000원 이상을 적어낸 비율이 98.9%, 가격 미제시까지 포함하면 거의 다였고요. 상단 초과 비율도 87.7%나 됐거든요. 특히나 15,000원 이상 적어낸 비율이 82.6%로 가장 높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분위기를 타고 회사가 좀 욕심을 냈다면 상단을 초과한 15,000원에도 확정을 했을 수가 있겠는데요. 다행히 최상단인 13,000원에 확정을 해줍니다. 아마 수요 예측이 실시됐던 14일부터 15일, 요때 2차전지 소재주들이 엄청 급등세를 보였을 거예요. 그런 부분이 이 수요 예측 결과에 영향을 미쳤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넘어가서 또 하나의 히트. 의무보유 확약 비율까지 높아요. 그러면 경쟁률, 신청가격 분포표, 의무보유 확약 비율까지 3박자가 정말 완벽한 거죠. 건수 기준으로는 24.75%, 수량 기준으로는 25.64%를 기록합니다. 네, 그렇다면 확약 비율도요. 23년 들어서 최고치를 기록한 거예요. 마찬가지 스튜디오 미르가 지금까지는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는데 나노팀이 그 기록을 깬 겁니다. 수요 예측 때 25%라면 최종적으로는 40% 이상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한투가 잘 잡아줬으면 합니다. 네, 그래서 수요 예측 결과는 기대 이상 최고 수준을 찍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넘어가서 공모 개요를 다시 보시면 공모가가 13,000원에 확정이 되면서 공모 금액은 267억 원, 시가총액은 약 2,490억 원 규모로 상장을 추진하게 됐습니다. 청약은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이고요. 환불은 이틀 걸리고요. 상장은 3월 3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한국투자증권의 단독 주관이고요. 신주 모집 100%고 우리 사주 조합에 배정된 물량이 없습니다. 그래서 신경 쓸 건 없겠고요. 유통가능 주식수는 417만 3,748주, 21.79%에 해당하는 물량이고 금액으로 계산을 하면 약 543억 원. 약간 애매하기는 한데 요즘 같아서는 이 정도 규모가 걱정스러운 정도는 아니겠습니다. 자, 기존 주주 비율이 11.09% 존재하는데요. 보시면 대부분이 재무적 투자자들 되겠습니다. 기업 분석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3자 배정 유상증자를 통해서 일찌감치 투자했던 기술신용보증기금과 아주아이비 투자의 투자 단가는요. 액면 분할과 무상증자를 반영하면 1,000원도 안 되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이번 상장을 통해 엄청난 차익을 챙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2022년 pre-IPO 때는 또 주관사인 한국투자증권을 포함해서 몇몇 증권사들이 들어왔는데요. 이들의 투자 단가는 12,700원으로 공모가 13,000원과 괴리율이 크지는 않고 어차피 또 상장 직후에 바로 유통 가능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유통 가능한 주주들은 exit할 가능성이 좀 크다고 보시면 되겠고, 미행사 주식 매수 선택권 중에서는 상장 직후에 바로 행사 가능한 물량은 없습니다. 네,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경쟁률은 23년 최고치고요. 기관들은 거의 다 밴드 상단 이상을 써냈고 특히 15,000원 초과 비율이 86%로 가장 높았습니다. 그래도 공모가는 다행히 밴드 최상단인 13,000원에 확정이 된 거고요. 의무보유 확약 비율이 수량 기준으로 25.64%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수요 예측의 퀄리티 측면에서도 매우 좋았다. 질적인 측면에서도 좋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유통 가능 물량은 21.79%로 기존 주주가 또 11.09% 존재하는데 기존 주주의 exit 가능성은 크지만 이렇게 분위기 좋은 공모라면 상장일에 엉터리 가격에 팔지는 않을 듯하다. 그리고 유통 가능 금액은 약 543억 원으로 아주 가볍고 그렇지는 않은데요. 여기다가 최종 확약 비율 40% 이상을 적용을 해준다면 무조건 400억 원대까지는 만들 수가 있겠고요. 요즘 400억 원대 종목들은 따상을 기록해줬기 때문에 우려스러운 수준은 전혀 아니라고 봅니다. 네, 보시면 제이오는 유통 가능 금액이 확약 적용을 하기 전에는 1,000억 원이 넘었고 시가총액은 4천억 원을 넘겼고 게다가 탄소 나노튜브의 미래 가치를 엄청 땡겨서 만들어졌던 공모가. 이런 조건에도 상장일의 고가 기준 90%를 찍어줬어요. 최근 시장에서는 미래 가치를 굉장히 잘 인정해주고 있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면서 공모주 상장일 수급이 엄청나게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노팀은 앞에서 맨 처음에 얘기를 했듯이 비교기업의 천보, 후성, L&F, SKC를 포함시켜서 평균 PER 31.46배를 적용해서 공모가를 산정했었어요. 23년 예상 순이익을 썼고요. 그래서 최근 4개 분기 순이익 기준으로 PER를 계산하면 밴드 하단 기준으로도 이미 천보나 후성, SKC보다 훨씬 높다. 그럴 이유가 과연 충분하느냐, 고평가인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기관들의 평가가 이렇다면 저도 미래 가치를 좀 잔뜩 쳐줘서 내 멋대로 주당 평가가액을 다시 계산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비교 기업을 우선 회사 측이 선정한 소재업체들 그대로 쓴다고 하면 적용 PER는 37.42배. 요즘 소재업체들이 워낙 올라서 적용 PER가 더 높아진 거예요.
나노팀의 23년 예상 순이익에다가 37.42배 적용해서 주당 평가가액을 계산하면 24,811원이 나오거든요. 23년 예상 순이익을 그대로 인정을 해준 겁니다. 그 정도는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다면 공모가 13,000원 대비 91% 플러스인 가격 수준으로 나오는 거죠. 근데 아무래도 이 소재업체들을 선정한 게 마음에 걸린다면 제가 지난번에 했듯이 방열 소재를 다루고 있는 업체들, 방열 소재나 방열 부품을 만들고 있는 업체들을 선정해서 PSR을 적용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직 해당 기업들은 순이익을 내고 있는 회사가 거의 없기 때문에. 자, 2차전지 방열 부품이나 소재 관련 기업들 요 정도 찾아봤고요. 이 중에서 나노팀과 같은 제품을 만들고 있는 회사는 EM플러스 정도가 되겠습니다. 배터리용 방열 개필러. 그래서 EM플러스의 최근 4개 분기 매출액과 오늘자 시가총액을 적용해서 계산한 PSR 5.75배를 적용을 한번 해볼게요. 나노팀의 23년 예상 매출액 831억 원에다가 PSR 5.75배를 곱하니까 평가시가총액은 4,778억 원이 나왔고요. 적용 주식수로 나눠주니 주당 평가가액은 24,946원이 나왔습니다. 공모가 13,000원 대비 플러스 92%예요. 그래서 공교롭게도 앞에서 계산을 했던 수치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노팀 지금 같은 분위기가 이어진다면 더블 이상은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싶었어요. 수요 예측 결과도 워낙 좋기 때문에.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은 지금 미국의 고용지표나 CPI, 어제 발표된 PPI까지 시장 예상치를 다 웃돌면서 긴축 장기화 우려가 다시 부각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시장도 조금 눌리고 있는데, 그렇다면 당연히 이렇게 미래 가치에 큰 점수를 줄 수 없는 분위기가 다시 조성이 될 수 있다는 거 조금은 고려해야겠고요. 그럼에도 당분간 공모주 시장에는 열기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나노팀의 더블 이상은 우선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일정을 조금 체크하셔야 되죠. 겹치는 게 없다면 고민 없이 풀청약 바로 고고할 텐데요. 바이오인프라 삼성스펙 8호와 자금이 분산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보시면 바이오인프라와 삼성스펙 8호가 동시 상장 예정이고요. 나노팀은 단독 상장 일정이에요. 그래서 우선 수요 예측 결과까지를 봤을 때 가장 확실한 종목은 나노팀이기 때문에 비례까지 생각은 해야겠고요. 배정 물량과 청약 한도를 좀 참고해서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균등 물량이 25만 6,250주예요. 청약 수수료는 2,000원 있고요. 한국투자증권은 고객 등급이 좀 세분화되어 있는데 한투에서 거래를 하거나 평잔을 맞춰뒀던가 이렇지 않은 고객이라면 거의 다 50%에 해당을 합니다. 그러면 5,525만 원까지밖에 청약이 안 되기 때문에 한도가 너무 아쉬워요. 최소 청약 수량은 30주입니다. 증거금 19만 5천 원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균등만 참여해도 이번 청약 의미가 있을 것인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스튜디오 미르 때 23만 4천 건 정도가 들어왔거든요. 나노팀은 넉넉 잡아서 25만 건 들어온다고 치면 균등은 한 주 정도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 주 받아서 더블을 기록해준다면 13,000원 수익인데 수수료 2,000원 차감하면 11,000원 정도 벌 수 있겠네요. 따상을 기록한다면 20,800원 수익이고 수수료 2,000원 차감 시에 20,600원 남길 수가 있겠습니다. 네, 커피보다는 치킨 쪽에 가까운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균등만 참여해도 해볼만 하다고 생각은 합니다. 네, 그리고 현 시점에서 이 세 종목의 증거금이 얼마나 분산돼서 각각 들어올지 예측을 해보는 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청약 2일차 오후에 예상 비례 경쟁률 윤곽이 조금 제대로 나오면 동일한 금액으로 비례 청약 시에 어떤 종목의 기대 수익금이 가장 클 것인지 좀 비교 계산을 해보고 최종 판단을 하는 게 좋을 듯 싶어요. 우선 셋 중에서 가장 확실한 종목은 나노팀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경쟁률이 매우 높다면 청약 효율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잘 따져봐야겠죠. 저는 한투의 등급이 온라인 50% 등급이라서 우선은 나노팀의 풀청약을 하고 남는 자금으로 바이오인프라와 삼성스펙 8호 분산을 할 것 같아요. 바이오인프라는 정정신고서를 보니까 확약 비율이 2%대인 것 같더라고요. 사실 저는 DTNCRO의 흐름을 고려했을 때 이 바이오인프라가 밴드 상단 가격이나 이 정도 확약 비율로는 큰 매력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삼성스펙 8호에 더 비중을 많이 둘 것 같기는 합니다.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네, 저는 나머지 두 종목 수요 예측 결과 들고 다시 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